따라서 하시겠습니다. 돌아온 베들레헴.
돌아온 베들레헴.
오늘 저녁에는 돌아온 베들레헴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피차에 꼭 은혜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에, 나오미의 가정이 에, 베들레헴에서 흉년이 들었을 때에 떠났더라. 떠나서 십 년 세월을 모압 지방에서 지나고 보니까 결론이 십 년 지난 뒤에 결론이 뭐냐면은 남편인 엘리멜렉이 죽고 두 아들을 결혼을 시켰는데 두 아들도 죽고 결국 남은 것은 나오미하고 며느리 둘만 남았더라. 나오미라는 시어머니하고 어, 룻과 오르바라는 어, 며느리, 이렇게 세 여자만 남았다, 그런 말씀입니다. 십 년이 지나고 난 뒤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어려움을 피해서 베들레헴으로 간 결과가 결국 남편 죽고 자식 죽고 가진 건 다 허비하고, 이런 가운데 아주 어, 모압 땅에서 그렇게 지내는 중에 소문이 들려왔는데, 무슨 소문이 들려왔느냐 하면은 떠나왔던 고향 땅 베들레헴에 하나님이 축복을 해 주셨다. 믿어지시면 아멘.
아멘.
베들레헴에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 주셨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베들레헴이 어려워가지고 십 년 전에 떠났는데 십 년 뒤에 떠나온 베들레헴이 다시 잘 먹고 잘 살게 되고, 잘 살겠다고 왔던 모압 땅에서는 남편도 죽고 자식들도 죽고, 그래서 나오미가 여기에서 결단을 내립니다. 내가 이 나이에 이제 뭘 하겠느냐? 남편의 무덤이 여기 있고 자식들의 무덤이 여기 있다 할지라도 나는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래서 고향 땅으로 나오미가 돌아오는 도중에 이 며느리들을 보고서 너희들은 돌아가라.
너희들이 가는 곳은 너희들 족속이 아닌 다른 족속이고, 그리고 가봤자 내가 재산도 없고 이 나이에 할 일도 없고 고생만 할 테니까 너희들 친정으로 돌아가서 다시 시집가서 잘 살아라. 그랬더니 이 룻이 끝까지 어머니 백성이 내 백성이고 어머니가 섬기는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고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내가 가고 어머니가 유숙하는 곳에 내가 유숙하고 어머니가 죽는 곳에 나도 죽어서 거기에 장사 지낸 바 되겠습니다. 그게 붙쫓았다. 성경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멘.
아주 찰떡으로 그냥 달아붙었다 그런 말씀이에요.
아멘.
그래서 이 나오미하고 룻이 모압 땅에서 어디로 갔느냐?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다. 이해되시면 아멘.
아멘.
베들레헴으로 다시 돌아오는데 아주 성공해가지고 금이 환영하면은 얼마나 좋았겠어요. 이야, 나오미 가더니 십 년 동안 지내다가 왔는데 엄청난 부자가 됐다. 그랬으면 좋겠는데 완전히 빈털터리가 돼가지고 아주 빈손으로 비어서 내가 떠날 때에는 논밭 전지 다 팔아가지고 돈 가지고 떠났지만은 십 년 세월 동안에 다 말아먹고 빈손으로, 그것도 남편과 자식 없이 이방 며느리 하나만 데리고 딸랑 돌아오게 되니까 베들레헴 동네 사람들이 나오미를 알아보고, 야, 나오미가 왔다. 나오미. 이게 나오미냐? 너무 형색이 초라하게 보여서 아마 여기 성경에 나타난 말씀에 그 어감을 보게 되면은 이게 진짜 나오미 맞아? 너 나오미냐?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랬더니 나오미가, 야, 야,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하셨는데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라고 부르러라. 마라. 원래 쓴물이면서 괴롭다는 말이에요. 내가 너무 힘들고 괴롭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미가 빈손으로 돌아와가지고 이제 그곳에서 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때가 언제냐 하면은 추수 때가 됐더라. 보리 추수 때. 이때에 나오미가 베들레헴 자기 고향 동네로 돌아왔는데 거지 중에 상거지처럼 돼가지고 돌아왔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본문에서 우리가 이렇게 세 가지만 생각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 사람이 나오미냐 그렇게 외쳤어요. 나오미냐.
못 알아봤다는 의미도 있겠지만은, 야, 너 진짜 나오미 맞지? 그러면서 온 베들레헴 사람들이 나오미가 왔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근데 이 나오미의 모습은 마치 신약시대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탕자의 모습과 같다. 아버지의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멀리 외국에 가서 떵떵거리며 잘 먹고 잘 살겠다고 아버지를 떠나갔던 탕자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다 말아먹고 거지가 돼가지고 아주 초라한 모습으로 이제는 내가 죽어도 아버지 집에 가서 종노릇 하다가 배불리 먹고 살다가 죽었으면 좋겠다 돌아오는 탕자의 모습처럼 오늘 이런 모습으로 나오미가 고향 동네로 돌아왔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탕자가 돌아왔을 때에 아버지가 맞이해 주었던 것처럼 이 베들레헴 동네 사람들이 나오미를 실패하고 거지되고 인생 완전히 쫄아버린 나오미를 환영을 했다. 그렇게 믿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인생길을 살아가면서 세월 까먹고 물질 까먹고 건강까지 다 까먹고 거지처럼 탕자처럼 나오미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마치 탕자를 맞이하는 아버지처럼 나오미를 맞이했던 베들레헴의 사람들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환영하고 계신다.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실패와 낭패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옵니다. 오늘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잘 나간다고 할 때에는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죽음이 임박했을 때에 세상의 질병을 고칠 수 없다고 의사가 사형 선고를 내렸을 때에 사업이 망가지고 가정이 파괴되고 인생에 희망이 없을 때에 세상의 다른 어디서도 받아두는 사람이 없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신다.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오늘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실패와 낭패와 고난 속에 빠졌다 할지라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의 품 안으로 돌아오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에서 이 나오미는 하나님께서 나를 다 찢으셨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신다. 내 인생길을 내 스스로는 낫게 할 수 없지만은 내 인생 스스로 망가진 모든 것에서 헤어날 수도 없고 새롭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지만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사 우리의 찢기워진 모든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실패와 낭패의 자리에서 다시 세워주시는 은혜의 역사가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주님은 우리를 모든 파괴된 인생을 다시 세워주시는, 도로 낫게 하시는, 싸매어 주시는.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성경에 나타난 말씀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형제가 우리에게 죄를 지었을 때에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주라. 한없는 용서를 가지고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한없는 용서. 그래서 우리는 이 모압 지방에서 실패와 낭패와 고통을 많이 당하고 죽음의 그늘 속에 헤어져 나지 못하고 있을지라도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시옵소서. 찢기워지고 상처나고 더러워진 힘없는 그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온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를 다시 세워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삼아주시는 이 아름다운 축복의 소식이 있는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자.
아멘. 아멘. 아멘.
따라서 하시다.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자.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자.
다시 따라서 내 주님의 품 안으로 돌아가자.
주님의 품 안으로 돌아가자.
이런 믿음을 꼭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두 번째로 성경에 나타난 말씀 보면 이 나오미가 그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풍족하게 나갔던, 나갔으나 이제는 비어서 돌아오게 되었다. 비어서 빈손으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고백이 있는 우리 그런 신앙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한번 살아보려고 했지만은 결국은 모든 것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하나님 없이. 하나님 없이. 베들레헴이 아니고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 지방에 가서 내 마음대로 살면서 뭔가 좀 회복했다고 생각했지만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길은 결국 하나님 앞에 주어졌던 모든 것이 다 사라져버리는 그와 같은 삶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깨달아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없이 살아간다는 것은 모든 것이 다 없어집니다. 돈도 없어지고 시간도 없어지고 건강도 없어지고 재능도 없어지고 어떤 사람은 가정도 깨어지고 인생을 스스로 포기해가지고 다 내팽겨져 버리는 이와 같은 비참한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의 결말이다. 이해되시면 아멘.
아멘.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 결국은 아무것도 남지 않아. 부모는 자식의 울타리가 되고 자식은 부모의 의지가 된다고 합니다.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에 마귀가 유혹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 없어도 돼. 네가 하나님이야. 네가. 아담, 하와. 하나님이 자기 혼자 하나님 하려고 너희들 먹지 말라고 그러는데 아니야. 네가 선악과 먹기만 하면 너도 하나님처럼 돼. 그러면은 너는 하나님 없어도 네 마음대로 복되게 살 수 있는 거야. 여기에 속아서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없이 살겠다고 하다가 결국 오늘의 인류가 죄악 가운데 떨어지고 말았더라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서 오늘 인생이 뭐냐?
내가 아무리 성공 실패를 꿈꾸면서 살았다 할지라도 뭔가 이루어 가졌고 뭔가 가졌고 뭔가 나타냈다고 생각했지만은 결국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부를 때 죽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없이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야 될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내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 하나님 없이 살아왔던 나의 인생을 용서해 주옵소서.
아멘.
빈손 들고 주님 앞에 달려나가서 십자가 붙들 수 있는 우리 그런 성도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인생은 하나님 없이는 빈손이에요.
아멘.
그 옛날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뭐 저도 들은 얘기지만은 알렉산더라는 유명한 영웅이 있었대요. 왕 알렉산더 대왕. 이 양반이 죽었어요. 전쟁터에서 죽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죽었어요. 죽었는데 부하들에게 죽기 전에 유언을 할 때 뭐라고 유언을 했느냐, 자기의 관이 있는데 관 이렇게 관에다가 이렇게 시체를 넣는데 양쪽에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자기 손을 이렇게 내놓으라고 했대요. 아무리 큰 제국을 이루어도 아무리 큰 권력을 가졌어도 부귀영화를 한꺼번에 움켜쥐고 살아왔다 할지라도 죽을 때는 빈손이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내 자신을 내려놓고 내가 지금까지 해왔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 하나님 없이 한 것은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바벨탑을 쌓는 것과 같은 인생길을 살아왔기에 우리는 빈손으로 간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돌아온 베들레헴. 베들레헴이 뭐예요?
떡집.
떡집이에요. 떡집. 야, 내 인생길에 그렇게 찢겨지고 그렇게 상처받고 그렇게 힘들게 살아서 영혼이 주릴 뿐만 아니라 육신도 주리고 마음도 곤고해진 그런 가운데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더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주시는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준비된 베들레헴에는 풍성한 양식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아멘.
거기에는 풍성한 것. 탕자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을 때에 먼저 목욕을 시켜요. 야야야야야 빨리 목욕시켜. 새 옷을 입혀. 가락지를 끼워. 그리고 살찐 짐승을 잡아서 잔치를 벌리는데, 우리가 우리 주님 앞에 돌아가기만 하면은 주님의 품 안에 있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축복이 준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 앞에 와서 그 준비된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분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마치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에게 나와서 말씀할 때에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멘.
부스러기와 같은 정말로 주님께서 주시는 그것은 아무리 적은 것이라도 부스러기 같이 느껴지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귀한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돌아온 베들레헴에는 떡이 준비된 것이 있고 풍성한 양식이 있고 우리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주여 떡집에서 회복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떡집에서 회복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은 돌아온 베들레헴 탕자의 모습으로 한없는 초라한 모습으로 돌아왔다 할지라도 용서해 주시고, 내가 주님 앞에 사랑을 받을 수 없는 내 인생을 다 허비한 빈손 인생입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자신을 고백하지만은 우리 주님은 무슨 소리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사랑하는 딸이라고 우리를 위해서 놀라운 축복이 준비된 그곳이 어디라고요?
아멘. 베들레헴,
베들레헴. 따라서 하시라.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자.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자.
주님의 품 안으로 돌아가자.
주님의 품 안으로 돌아가자.
우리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